네, 안녕하세요. 박철순 매니저입니다. 자, 3월 셋째 주 첫 거래일인 월요일장이 시작이 됐습니다. 시황 잠시 살펴보고 이번 주에 있을 주요 일정들 확인하면서 전략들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증시 양시장 혼조세를 보이면서 시장 그렇게 강하게 흘러가지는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지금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는 전거래일 대비해서 0.27% 정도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전거래일 대비해서 0.08% 정도 아주 소폭 상승하고 있지만 역시나 시장 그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지금 수급 상황을 좀 보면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 아무래도 지금 이번 주에 잠시 후에도 일정을 말씀드리겠지만요. FOMC 회의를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국채 금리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어떤 경기 상황에 대한 내용들의 FOMC의 대응 방안을 발표를 할 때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관망세가 당분간 지속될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눈치 싸움을 좀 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좀 강하게 들어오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는 점, 다만 일단 FOMC에서 국채금리를 좀 안정화시킬 수 있을 만한 발언들을 해줄 것 같고요. 역시나 완화적 통화정책은 계속 진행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FOMC 회의를 앞두고 이제 관망세가 지속이 되다가 FOMC 결과 발표가 나오면 시장이 조금 더 안정화되는 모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는 점 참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관망세 그리고 변동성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일단 FOMC 일정이 끝나기 전까지는 실적 위주의 종목들, 특히나 1분기 지나고 있는데요. 1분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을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에 담아 놓으셔야 변동성에 크게 흔들리지 않고 심리적으로나 실제 대응하실 때도 훨씬 더 수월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종목들 위주의 포트폴리오 구성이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러면 오늘 주요 일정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3월 3주차 정부 주요 부처의 일정과 기업들의 일정들을 먼저 살펴볼 텐데, 자, 오늘 15일이죠. 15일 시장 조성자 공매도 제한이 있고요. 그리고 롯데글로벌로지스 기업 고객 대상 택배비 인상 예정이 있기 때문에 종합 물류 관련된 종목들도 한번 움직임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LG전자와 룩소프트의 전장합작사인 알루토의 본격 활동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LG전자 관련된 기업들 앞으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가 흐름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아직은 시장이 받쳐주지 않다 보니까 LG전자가 크게 뭐 움직이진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합권에서 움직여주고 있죠. 0.3% 정도 하락하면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뭐 크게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호재성 내용이 가깝기 때문에 조금 더 흐름 한번 지켜보겠고요. 최근에 주가가 좀 조정받았던 종목들, 하지만 실적 탄탄하고 성장성 있는 종목들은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번 주 LG전자도 한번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뭐 국무총리실에 또 수소연료전지 선도기업 방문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수소연료전지 관련된 종목들도 움직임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볼게요. 수소연료전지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뭐 수소차 관련된 종목일 수도 있습니다. 역시나 시장 대비해서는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강보합권 흐름에서 조금 더 강한 종목들도 있죠. 뭐 효성중공업이나 또는 EG, 뭐 현대제철 이런 종목들은 조금 강한 흐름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또 오늘 2050 탄소 중립 전기전자 전지업계 동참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탄소 중립이라든지 전기차, 수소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이 기후변화에 굉장히 민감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탄소 저감 대출이라든지 이런 정책적인 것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고, 실제로 국가적인 차원을 추가해서 이제 기업적인 차원에서도 엄청나게 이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은 꾸준하게 관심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2차전지 그런 관련된 한번 종목들 한번 볼게요. 자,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오늘 조금 혼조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악재가 있었던 SK이노베이션은 오늘 좀 빠지고 있고요. 다만 LG화학과 삼성 SDI는 시장 대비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개별 중소형 종목들은 역시나 차별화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시장 대비 그렇게 크게 빠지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특히 2차전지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조정을 받았었죠. 저가 매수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 흐름 당분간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변동성이 있는 장에서는 항상 분할 매수 관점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 참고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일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특별한 일정은 없습니다. 자, 국무회의가 항상 있죠, 화요일에. 그리고 한국은행의 4차 금통위 의사록 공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요일 날 같은 경우는 특별한 일정이 있죠. 삼성전자 주주총회가 예정이 되어 있고, 특히나 삼성전자 언팩 행사 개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라든지 뭐 스마트폰, 휴대폰 부품, 그리고 OLED 관련된 종목들 움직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폴더블 폰 관련된 섹터들도 움직임 나올 수 있으니까요. 한번 긍정적으로 한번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동차협회와 반도체협회의 차량용 반도체 협력 MOU 체결과 그리고 기업 교류회 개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자동차가 반도체가 없어서 못 만든다라는 뉴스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만큼 지금 반도체 공급은 계속 차질이 생기고 있는데 수요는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만들고 있는 회사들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겠고, 전체적으로도 좋습니다. 비메모리 반도체든 메모리 반도체건 반도체 섹터 계속적으로 품귀 현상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항상 포트폴리오에 어느 정도는 비중을 넣어 놓으시는 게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목요일 날 이제 드디어 미국 FOMC 회의 발표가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17일 날 FOMC 회의가 들어가요. 그래서 18일 날 새벽에 이제 회의 발표가 나옵니다. 자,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지금 시장에 어떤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미국 국채금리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좀 완화시켜 줄 수 있을 만한 내용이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일단 FOMC 회의 발표가 나오면 시장은 조금 더 안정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SK바이오사이언스 드디어 신규 상장이 18일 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관련된 산업이죠. 코로나 관련된 섹터, 뭐 치료제라든지 백신 관련된 섹터들의 움직임도 기대해 볼 것 같고요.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SK라든지 SK케미칼과 같은 SK 관련주들 역시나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기 이슈이기 때문에 너무 큰 비중을 넣는 것은 좀 위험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미국 페덱스 실적 발표도가 있습니다. 종합 물류 관련주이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도 움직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아무래도 종합 물류 관련된 종목들 최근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히 사업이 계속적으로 회복되고 있는 모습들이죠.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이버 실시간 검색 서비스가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금감원 라임펀드 관련 제재심의 위원회가 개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신한지주와 우리금융지주는 조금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는 점 감안하셔야 되고요. 자, 지니뮤직의 실감 음악 콘텐츠죠. SF9이란 그룹의 VP 앨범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음원 또는 지니뮤직, FNC엔터 관련된 종목들 움직임 기대해 보겠고요. 자, 그리고 미국 나이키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패션 및 의류 관련된 종목들과 연동되는 일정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19일날 이제 오세훈, 안철수 후보의 단일 후보 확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관련된 종목들 움직일 수 있지만 역시나 테마주인 만큼 급등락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식을 하신 지 얼마 안 된 조금 경력이 조금 적으신 분들은 확실히 좀 조심하셔야 돼요. 테마주들은 항상 대응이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목표가와 손절가를 확실하게 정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중요하고, 무엇보다 그 목표가와 손절가를 반드시 지키는 매매가 필요하다는 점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글로벌 주요 지표 일정 볼 텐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 산업생산 발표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11시에 있고요. 그리고 유로존 재무장관회의가 있습니다. 역시나 어떤 통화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내용도 확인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화요일 날 같은 경우는 일단 미국 근원 소매 판매 일정이 좀 주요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산업생산도 발표가 있습니다. 미국 중요한 내용이고, 기업 재고 그리고 자동차 제외 소매 재고 일정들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수요일 이번 주 17일이죠. 17일 같은 경우는 미국 석유협회 주간 원유 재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의 수출액, 수입액 관련된 무역수지, 그리고 유로존 같은 경우는 소비자 물가지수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건축 승인 건수 일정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목요일 같은 경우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요. 일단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경제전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명서 발표가 있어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3시죠. 그래서 아까 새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FOMC 내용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요것들 꼭 확인을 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고, 유로존 무역수지랑 그리고 임금 관련된 내용들 발표가 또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 7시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활동 지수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3월 19일 금요일이죠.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일본의 본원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국 국채 입찰이 예정되어 있는데 역시나 최근에 이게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입찰 관련된 내용들도 계속적으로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글로벌 주요 지표 일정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수요 예측 일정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뭐 이번 주에는 엔시스 먼저 있습니다. 내일부터 해서 보통 이틀에 걸쳐서 수요 예측을 하죠. 그래서 엔시스, 그리고 해성 TPC, 그리고 유안타스펙 8호 정도가 이번 주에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자, 공모청약 일정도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해서 제노코와 자이언트 스텝이 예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22일과 23일, 이거 뭐 다음 주죠. 다음 주긴 하지만 이런 내용들도 한번 있다는 점, 청약 관련된 일정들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규 상장 일정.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없고요. 내일 같은 경우는 DB금융스펙 9호와 네오이뮨텍, 그리고 17일은 바이오다인, 그리고 18일 날 드디어 SK바이오사이언스 신규 상장 일정이 있습니다. 상당히 기대되는 그런 청약이기 때문에 신규 상장 때 과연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한번 예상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단기 대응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일단은 따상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한 주당 그럼 뭐 10만원 넘게 수익이 나는 그런 구조죠, 지금 현재상으로는. 그래서 일단은 최근에 이런 기대감이 좀 있었던 신규 상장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급격하게 차익 매물 나오면서 낙폭을 늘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확실하게 잡으시고 처음에 좀 급등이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 욕심을 너무 내지 마시고요. 일단 꺾이기 시작하면 바로 수익 실현하시는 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손절가 확실하게 잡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뭐 기업 설명회 일정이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 MK전자와 젠백스, 이마트 기업 설명회가 있고요. 화요일 같은 경우는 LG U+와 CJ ENM, 수요일은 아바코 기업 설명회가 있습니다. 관련된 종목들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자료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배당과 증자, 감자, 추가, 변경 상장 일정들을 올려드립니다. 자, 제가 매주 이제 이런 증시 일정에 대해서 올려드릴 텐데 항상 주식과 관련된 이런 일정들은요, 지수와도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자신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일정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화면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꼭 하시고 변동성 대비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보호예수 해제 일정인데, 자, 보호예수 해제 일정. 자, 우리가 보통 신주가 상장되게 되면요, 최대주주라든지 대주주라든지 어느 정도 주요 수급 주체들은요, 바로 물량을 팔 수 없게 보호예수가 묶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이 끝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다시 주식을 팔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호예수 해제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날은요, 물량이 출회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을 갖고 있는 분들이거나 또는 관련된 종목들을 매수를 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때를 조금 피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변동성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항상 보호예수 해제 일정이 있는 종목들은요, 비율을 보셔야 돼요. 전체 발행 주식수 대비해서 팔 수 있는 보호예수가 풀리는 해제 주식수가 몇 퍼센트 비중인지 비율을 꼭 확인하시고, 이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은 물량이 출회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그만큼 많이 흔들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율이 높은 종목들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하나투어가 13일날 있었고요. 지난주였죠. 그리고 삼성제약이 내일 모레 보호예수 풀리지만 뭐 3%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크진 않고요. 제이콘텐트리가 12% 정도 되죠. 요 일정도 참고하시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많습니다. 이번 주 풀리는 종목들이 좀 많이 있는데 일단은 오늘 에코마이스터가 있고요. 그리고 하림 내일 있습니다. 그리고 MPD가 지금 32%나 돼요. 이렇게 비중이 좀 높은 것들은 그만큼 차익 매물이 많이 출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돼요. 걱정이 되신다. 난 장중에 좀 대응이 어렵다. 그리고 보호예수 대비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다 라고 하신다면요. 일단 잠시 현금화를 시키는 전략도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보호예수 해제 일정이 있는 종목들 엄청난 뭐 개별 호재가 있지 않는 한은 일단은 조금 변동성을 대비를 꼭 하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비중이 높은 종목들은 반드시 더 유연하게 대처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분들은 현금화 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보호예수 해제 일정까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일정들은 제가 매주 이제 올려드릴 텐데 앞으로 이런 것들 일정들 확인하셔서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 것들은 피해가고, 그리고 우리가 미리 알아서 잡을 수 있는 종목들은 잡아야겠죠. 그래서 일정들을 항상 주말이나 주초에 꼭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항상 매주 올려드리는 영상 꼭 확인하셔서 한 주 동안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전략을 세우는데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장 상황 계속적으로 아직은 강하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현재 다시 한번 보지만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는 강보합권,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강보합권, 지금 보합권에서 등락을 계속 보여주고 있지만요. 일단은 FOMC 전까지는 계속적인 변동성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장 조금씩은 흐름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미 지수 선물이 지금 우측 하단에 있는 게 지금 E-mini S&P 500 지수 선물인데 미지수 선물의 흐름과 우리나라 증시의 흐름이 상당히 많이 동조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비슷하게 흘러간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지수 선물이 지금 장중에 계속적으로 우상향 흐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것에 힘을 받아서 일단 오늘 우리 국내 증시도 장 초반보다는 조금씩 안정화되는 흐름도 예상을 해볼 수 있으니까요. 일단 오늘 시장 조금 더 오전장보다는 오후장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려드린 주요 일정들 잘 확인하시고 이번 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다양한 일정들과 그리고 좋은 종목들로 앞으로 컨텐츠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유튜브 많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철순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